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도.
전도!
오예.
전도!
오예.
전도!
오예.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찾아가서 정을 주고
찾아가서 정을 주고
강건하여 데리다가
강권하여 데려다가
사랑으로 양육하자.
사랑으로 양육하자.
찾아보자 맡은 영혼.
찾아보자 이런 영혼.
구원하라 죽은 영혼.
구원하자 죽은 영혼.
만나보자 택한 영혼.
만나보자 택한 영혼.
데려오자 맡은 영혼.
데려오자 맡은 영혼.
나는 예수님의
나는 예수님의
행복한 전도자다.
행복한 전도자다.
신바람 나는 제자다.
신바람 나는 제자다.
능력의 정인이다.
능력의 증인이다.
나가자.
나가자.
전하자.
전하자.
성령님 오늘 우리와 함께 가주세요.
성령님 오늘 우리와 함께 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승리합시다.
아멘.